왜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자꾸 흔들릴까요? 왜 사람들과의 관계는 줄어들고, 왜 예전보다 더 쉽게 외로움이 찾아오고, 왜 이 시기가 유독 불안하게 느껴질까요? 여러분, 지금 듣고 계신 지역이 어디신가요? 서울이든 부산이든 대구든 혹은 해외든 이 영상을 켜셨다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마음 안에 설명되지 않는 감정이 있기에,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알고 싶어서일 겁니다. 작은 위로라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부터 조용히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젊을 때는 사람이 참 많았는데 왜 지금은 이렇게 공허할까? 예전에는 전화 한 통으로 만나던 사람들이 왜 하나둘씩 멀어지게 된 걸까? 자식은 자기 삶이 바빠지고, 형제는 각자의 가정을 챙기느라 여유가 없고, 친구는 각자의 사정 속에 묻혀버립니다. 어느 순간 방안이 너무 조용해지고 연락할 사람조차 떠오르지 않는 때가 찾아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외로움의 이유를 사람이 없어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그게 아닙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세 가지를 지키면 늙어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가 말한 세 가지는 기댈 사람이 아니라 기댈 원칙입니다. 사람에게 의지하면 흔들리고 상황에 의지하면 무너집니다. 하지만 원칙에 기대면 인생의 마지막 길도 단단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까요? 요즘 당신을 가장 흔드는 건 무엇인가요? 사람인가요? 외로움인가요? 건강인가요? 돈인가요? 혹은 막연한 불안감인가요? 흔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잡아야 할 기둥도 정확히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년에 흔들리는 이유는 여전히 사람에게 기대려는 습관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필요한 건 관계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단정히 정리하는 일입니다. 이 말이 다소 차갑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삶이 단순해질수록 마음의 중심은 단단해집니다. 사람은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밀도가 중요합니다. 누구에게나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것이 오히려 당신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적당한 거리, 적당한 선, 적당한 기대만 남기면 오래가는 관계만 남습니다. 여기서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면 좋습니다. 나는 지금 누구에게 지나치게 기대고 있는가? 내 마음을 가장 크게 흔드는 사람은 누구인가? 이 질문만으로도 당신의 관계는 이미 선명해지기 시작합니다. 자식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걸지 마세요. 자식은 사랑을 주지만 당신의 삶 전체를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형제에게 의지하려 하지 마세요. 형제는 정은 있지만 당신의 현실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친구는 억지로 붙들지 마세요. 흐르는 관계는 흐르는 대로 두는 것이 서로에게 더 편안한 도리입니다. 관계를 줄이는 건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무게중심을 되찾는 일입니다. 줄여야 보이고 줄여야 지켜집니다. 정약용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의 중심이 서면 사람은 외롭지 않다. 관계를 정리하는 건 외로움을 만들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마음을 지키기 위한 첫 단추입니다. 그리고 이 첫 단추가 제대로 채워지면 그 다음부터는 아주 중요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외부의 흔들림에서 벗어나면 이번에는 내면의 흔들림과 마주하게 됩니다. 마음이 어지러우면 삶은 어느 방향으로도 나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마음을 흐트러뜨리는 요소들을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는 일입니다. 마음을 어지럽히는 요소 때문에 잠 못 이루시진 않으신가요? 불편했던 관계를 정리하기 시작하면 노년에 마음이 불안함이 사라지고 놀랍게도 삶의 분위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전과는 달리 사람에게 기대지 않는 만큼 내 안의 공간이 약간은 비워지고 그 빈자리에 생각들이 밀려 들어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관계에서 오는 흔들림은 줄었는데 이번엔 마음속 잡념이 끊임없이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부보다 내부에서 오는 불안이 더 커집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이 자주 드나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지? 밤마다 생각이 많아져서 잠도 잘 오지 않는다. 이런 감정이 드는 시점이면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몸이 곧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삶이 상한다. 나이가 들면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곧 인생을 다스리는 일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불필요한 것을 줄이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데는 큰 비법이 없습니다. 오히려 작고 단순한 습관이 인생 후반을 바꿉니다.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남의 말에 의미를 과하게 두지 않는 것. 나이가 들수록 한마디가 오래 남고 한 문장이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말은 상대의 감정, 상대의 상황일 뿐입니다. 말을 깊게 해석하는 순간 마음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는 것. 걱정은 해결을 만들지 않고 문제만 키웁니다. 정약용은 걱정은 집을 앗아가고 근심은 마음을 쇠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근심이 깊어질수록 하루는 짧아지고 해야 할 일조차 흐려집니다. 노년의 걱정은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여기를 놓치는 데서 나옵니다. 셋째, 하루에 꼭 나를 위한 시간을 남기는 것. 산책 십 분, 차 한 잔, 햇빛 아래 앉아있기, 책 몇 페이지, 간단한 운동. 어떤 형식이든 상관없습니다. 나를 돌보는 시간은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이 시간을 가지는 사람과 가지지 않는 사람의 노년은 십 년만 지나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넷째, 생활의 속도를 조금만 늦추는 것. 사람은 서두를 때 항상 실수를 하고 항상 불안해집니다. 젊을 때는 빠른 속도가 도움이 되지만 나이가 들수록 속도는 독이 됩니다. 여유는 마음의 고요함을 만들어냅니다. 다섯째, 과거에 머무르는 시간을 줄이는 것. 나이가 들수록 과거의 기억이 끊임없이 올라옵니다. 잘못한 일, 상처받은 일, 억울했던 일, 그때 그 사람이 했던 말. 이 기억들이 마음을 흔듭니다. 정약용은 지나간 허물은 흐르는 물과 같으니 잡으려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과거를 손에 쥐고 있으면 현재가 무너집니다. 여기서 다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 내 마음을 가장 더럽히는 행동은 무엇인가? 누군가는 지나친 걱정일 것이고, 누군가는 혼잣말처럼 반복되는 후회일 것이고, 누군가는 관계에서 온 상처일 것입니다. 그것을 정확히 알아야 내면의 고요함이 시작됩니다. 마음을 단단하게 세우면 삶은 생각보다 빨리 안정됩니다. 외부에서 오는 흔들림을 줄이고 내부에서 오는 소란을 정리하면 사람은 어느 순간 자기만의 속도가 생기고 자기만의 기준이 생깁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을 돌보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 나이를 먹어도 늙지 않는 사람은 몸이 젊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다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관계를 정리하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이 두 가지가 노년을 지탱하는 큰 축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마지막 한 가지, 삶을 근본적으로 지켜주는 세 번째 원칙이 자연스럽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마음이 조금씩 고요해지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한 가지 사실을 깨닫습니다. 지금까지 나를 괴롭게 만든 것이 사람도 아니고 특정 사건도 아니고 나와 세상의 관계도 아니라는 것. 진짜 불안의 근원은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겠다는 막막함입니다. 관계를 정리하고 마음을 다잡았는데도 왜 여전히 허전함이 남을까요? 왜 여전히 불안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만으로는 삶 전체를 지탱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끝까지 지켜주는 마지막 한 가지, 그것이 있어야 삶은 비로소 안정됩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힘쓰는 바가 있어야 늙지 않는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준비해야 하는 마지막 원칙은 하루를 견디게 만드는 일상의 중심축을 만드는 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심축은 거창한 목표나 누구에게 자랑할 만한 성취가 아닙니다. 내가 왜 오늘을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작고 단단한 이유 하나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자주 하시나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 앞으로 무슨 재미로 살지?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 감정이 오래 지속되면 사람은 금방 지칩니다. 몸은 멀쩡해도 마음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정약용은 나이 들어서도 흔들리지 않으려면 반드시 삶의 중심이 되는 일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돈이 될 수도 없고 누군가가 될 수도 없습니다. 오직 내가 내 힘으로 유지할 수 있는 무언가여야 합니다. 그럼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요즘 내 하루를 버티게 만드는 건 무엇인가? 대부분 이 질문에서 깨닫습니다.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삶의 중심축은 커다란 일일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단순하고 작을수록 더 오래 갑니다. 몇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첫째, 꾸준히 반복할 수 있는 작은 루틴 하나. 아침 산책 십 분, 하루 일기 한 줄, 차를 마시며 보내는 고요한 시간, 잠들기 전 정리하는 공간, 이런 작은 루틴이 노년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사람보다도 재산보다도 오래 갑니다. 둘째, 몸을 움직이게 하는 일 하나. 가벼운 운동, 집안 정리, 텃밭 가꾸기, 동네 한 바퀴 걷기. 몸이 움직이면 생각이 정리되고, 생각이 정리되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정약용은 몸을 움직이면 걱정이 떠난다고 했습니다. 셋째, 소소한 목표 하나. 내일 읽을 책 한 권, 완성하고 싶은 취미, 만들어보고 싶은 음식, 이런 작은 목표 하나가 노년의 하루에 방향을 줍니다. 사람은 목표가 있을 때 늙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다시 드릴게요. 오늘 하루 내가 나를 위해 만든 목표는 무엇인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삶은 이미 흔들리지 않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삶의 중심축이 생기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사람에게 덜 기대게 되고 마음이 덜 흔들리고 하루의 흐름이 안정되고 스스로 자신을 지탱할 수 있게 됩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기 할 바를 잃으면 늙고 할 바를 가지면 젊어진다. 나이를 먹는 건 몸이 늙기 때문이 아니라 삶의 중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가 관계, 마음, 삶의 중심을 만들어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노년이 만들어집니다.
정약용이 말한 이 세 가지 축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더 현실적인 사례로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년을 살다 보면 세 가지 축을 하나씩 시험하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마음의 동요에서, 생활의 방향에서 작은 흔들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 순간들 속에서 원칙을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조금 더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가까웠던 사람이 갑자기 냉담해졌던 경험, 기대했던 자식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서운해졌던 순간, 오랫동안 의지했던 사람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은 느낌. 그럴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내가 뭘 잘못했나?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상대의 삶이 변했을 뿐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의 바람은 바람처럼 변하니 그 마음에 기대지 말라. 이 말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지나치게 기댄 순간 그 사람의 변화가 곧 나의 불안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노년의 관계는 붙잡는 것이 아니라 흐르는 대로 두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누군가 달라졌다고 해서 꼭 관계가 끝난 건 아닙니다. 그저 당신의 기대가 달라진 것뿐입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관계도 자연스럽게 편안해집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해보세요. 지금 내 마음을 가장 많이 흔들어 놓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 사람을 떠나라는 뜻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걸어둔 기대의 무게를 가볍게 하라는 뜻입니다. 기대의 무게를 줄이면 관계는 오히려 더 오래 갑니다. 다음은 마음의 흔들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노년의 마음은 젊은 시절보다 훨씬 민감합니다. 이유 없이 서운하고, 이유 없이 불안하고, 이유 없이 외로운 감정이 찾아옵니다. 이건 잘못이 아니라 삶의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생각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정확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을 어지럽히는 생각을 알아보는 자는 흔들리지 않는다. 마음을 괴롭히는 생각은 대부분은 걱정, 가정, 과거의 상처 혹은 스스로 만든 불안입니다. 생각을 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의 절반은 조용해집니다. 이제 마지막 사례를 이야기해 볼게요. 삶의 중심을 세우는 일. 노년에는 의미가 너무 큰 단어라 막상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감이 잡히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삶의 중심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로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삶을 지탱하는 힘은 항상 작은 반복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아까 예시를 들었던 것 같은 단순한 행동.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오전 햇빛을 몸으로 받는 것, 걸을 수 있을 만큼 걷는 것, 매일 같은 시간에 집안을 정리하는 것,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 짧은 글을 남기는 것, 하루 목표 한 가지를 완료하는 것. 정약용은 몸이 움직이면 근심이 떠난다고 했습니다. 몸이 움직여야 마음이 정리되고 마음이 정리되어야 하루가 바로 섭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하루 나를 살아있게 만든 행동은 무엇이었나? 딱 한 가지라도 떠오른다면 당신의 노년은 이미 단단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 이야기한 관계 마음 중심의 힘은 각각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축으로 연결됩니다. 관계가 줄어들면 마음이 단단해지고 마음이 단단해지면 중심이 생기고 중심이 생기면 삶 전체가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기 시작하면 사람은 놀라울 정도로 차분해집니다. 남의 시선이 덜 신경 쓰이고 관계의 굴곡이 예전처럼 흔들지 못하고 오래된 걱정들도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마음이 자리를 잡으면 어디에 있어도 편안하다. 진짜 편안함은 환경이 아니라 마음과 삶의 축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노년의 행복으로 이어질까요? 나이가 들면 삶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리되는 과정이다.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던 적 없나요? 나는 왜 갈수록 혼자가 되는 걸까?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 내 노년은 과연 어디로 향하고 있는 걸까? 이 질문이 떠오르는 시점이 바로 삶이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다는 신호입니다. 정약용은 이런 변화를 누구보다 냉철하게 바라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줄어들고 일은 단순해지고 마음은 깊어진다. 이 문장이 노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까요? 관계가 줄고 마음은 예민해지고 하루의 속도는 느려지며 삶은 점점 단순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삶이 단순해질 때 무엇을 남겨두고 무엇을 보내는가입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을 잃었다고 생각하며 무너집니다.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쓸데없는 불안을 버리고 더 단단해집니다. 차이는 딱 한 가지, 내가 무엇을 붙잡고 사는가입니다. 당신에게 하나 질문해 볼게요. 요즘 내가 가장 많이 붙잡는 건 무엇인가? 사람인가요? 과거인가요? 후회인가요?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인가요? 어느 시점부터 우리는 붙잡을 것을 잘못 선택합니다.
그래서 삶이 흔들립니다. 삶의 중심을 놓치는 순간 작은 것도 크게 느껴지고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금방 무너집니다. 정약용은 이 시기를 정확히 짚었습니다. 사람은 뜻이 있으면 늙지 않는다. 여기서 말하는 뜻은 거대한 목표가 아닙니다. 남에게 보여줄 성취도 아닙니다. 오직 내가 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무엇에 가깝습니다. 그 무엇을 잃어버린 순간 노년은 방향을 잃습니다. 삶의 방향을 되찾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요? 어떤 사람은 아침 햇살을 받는 그 오 분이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됩니다. 어떤 사람은 저녁에 티비를 끄고 앉아 잠깐의 조용한 시간을 보내며 마음을 재정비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짧은 산책 속에서 불안했던 생각들이 정리되어 갑니다. 이런 작고 단단한 순간들이 하루를 지탱합니다. 이걸 잃어버린 사람은 사람에게 매달리고 과거를 붙잡고 불안에 흔들립니다. 반대로 이 작은 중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군가가 멀어져도, 과거가 스쳐가도, 삶의 무게가 갑자기 훅 들어와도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마음이 어지럽다면 이 질문을 꼭 해보세요. 오늘 하루 나를 살아있게 만든 순간은 무엇이었나? 딱 한 가지라도 떠오른다면 당신의 삶은 이미 안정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떠오르지 않는다면 지금이 바로 새로운 중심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삶은 나이 들수록 무엇을 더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남기느냐로 결정됩니다. 사람을 남길 수도 있고 습관을 남길 수도 있고 마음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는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노년의 중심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이 향하는 바가 곧 그 사람의 삶이다. 당신의 마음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남의 말인가, 외로움인가, 불안인가, 아니면 오늘을 다시 살아보겠다는 조용한 의지인가? 삶의 방향은 크게 돌리려 하면 무너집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방향 전환은 인생 전체를 바꿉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큰 변화가 아니라 작은 반복입니다. 이제 노년의 삶에서 세 가지 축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당신을 지켜주는지 더 깊은 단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들은 내용을 조금이라도 마음에 담았다면 이제부터가 당신의 인생을 실제로 바꿔줄 부분입니다. 사람들이 노년을 불안해하는 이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끝까지 단단히 버티는 이유, 이 둘을 결정짓는 마지막 차이가 지금부터 이야기할 이 지점에서 갈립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이 제자리를 찾으면 그 사람은 어디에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것을 잃습니다.
젊음도, 건강도, 관계도, 일도, 역할도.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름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어떤 사람은 작은 일에도 쉽게 흔들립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건 재산도 아니고 지식도 아닙니다. 삶의 중심이 무엇에 놓여 있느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삶이 가장 크게 흔들렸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누군가의 말 때문이었나요? 가족의 변화 때문이었나요? 아니면 스스로가 만든 두려움 때문이었나요? 사실 노년의 불안은 대부분 외부 사건이 아니라 내 안의 공백에서 옵니다. 마음속에 비어있는 그 한 칸, 그 자리를 무엇으로 채웠느냐에 따라 노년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은 그 공백을 사람으로 채우려 합니다. 자식이 와주길 바라고, 배우자가 알아주길 바라고, 친구가 곁에 남아주길 바라죠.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바뀝니다. 누구도 평생 같은 자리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마음의 공백을 채우면 그 사람이 변하는 순간 내 삶도 함께 흔들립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그 공백을 일상의 중심으로 채웁니다. 작은 루틴, 몸을 움직이는 습관, 읽고 생각하는 시간, 스스로 지키는 생활의 리듬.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몸이 느려져도 환경이 바뀌어도 지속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모여 삶의 중심축을 완성합니다. 이 중심축이 있는 사람은 누군가 떠나도 무너지지 않고 삶의 변화가 와도 당황하지 않으며 외로움이 와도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정약용이 강조한 노년의 지혜는 결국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기댈 곳을 바깥에 두지 말고 안쪽에 두라. 관계는 흐르고 감정은 변하고 삶의 환경도 계속 바뀝니다. 그럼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자신을 지탱하는 힘을 스스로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당신에게 조용히 건넵니다. 지금 내 삶을 지탱하는 힘은 어디에 있는가? 사람인가, 기대인가, 후회인가, 혹은 스스로 만든 작은 축인가? 만약 아직 답이 없다면 지금부터 만들어가면 됩니다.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삶의 중심은 젊을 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며 이제부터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는 꼭 기억했으면 합니다. 당신은 이미 수많은 시간을 지나왔고 견뎌냈고 여기까지 도착했습니다. 그 자체로 충분히 단단한 사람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을 세우는 자, 노년이 편안하다. 당신의 노년도 누구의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것입니다. 관계를 내려놓고 마음을 가다듬고 삶의 중심을 세워 흔들림 없는 하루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조금 더 가벼워지길 바랍니다.